지금부터 보물찾기를 해볼 건데요. 엄마 아빠가 보물을 열 개 숨겨놨대요. 그럼 주하는 몇 개를 찾을 수 있을까요? 지금부터 보물찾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보물의 종이는 무슨 색깔이죠? 거기에도 몇 개 찾았어요?
보물 열 개 찾기 성공! 보물은 여덟 개, 빵은 두 개가 나왔어요. 짜잔! 추억 속 그때 그 뽑기, 뽑기하고 선물 받고 이 판을 만들어주셨어요. 그럼 제가 한번 선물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이렇게 선물이 가득 모여있어요. 제가 보물을 여덟 개 찾았기 때문에 여덟 번을 뽑아보도록 할 건데요. 어, 너무 떨려요. 그리고 꽝이 세 개 있대요.
첫 번째, 두구두구.
어떤 거 뽑을 거예요? 그거?
저는요, 제일 가운데.
저기요, 저기.
한번 뽑아볼게요. 연필! 두 번째, 두구두구. 아,
잘 생각해.
이거!
과연 뭐가 들어있을까요?
빼유. 시계! 세 번째, 두구두구.
그걸로 정했어요?
네!
좀 더 생각해보세요.
저는 이거요.
꽉 나와도 서, 저기 섭섭해하지 않기.
네. 깡 나오면 기분. 과자! 네 번째, 두구두구.
어? 과감히 뽑으셨는데요?
진짜. 가방!
너무 갖고 싶어 했던 가방.
그러면 다섯 번째. 으쌰.
아, 열어보세요.
아. 여섯 번째, 두구두구.
두구두구두구. 오, 과감히.
손소독병이다. 일곱 번째, 두구두구.
뭐해?
슬라임.
<laughs>
여덟 번째, 마지막, 두구두구. 아, 이건 좀 봐야 돼.
이번엔 주하 감으로 어떤 거? 그건가요?
네.
오, 떨려, 떨려.
두구두구. 캐릭터!
친구들, 오늘은 이렇게 많은 보물찾기와 이렇게 많은 선물을 받았어요. 오늘 저의 생일인 것 같아요. 엄마, 아빠 감사합니다. 오늘의 놀이 성공!
귀여워. 에, 내 평생 친구가 돼줘.
좋아요? 좋아요, 좋아요?
우와, 세탁도 들어있어요.
음!